찬송가 삼백이십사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이십사 장 찬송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오십칠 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어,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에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아, 우리는 이제 이 장을 시작하면서부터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계속 충돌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과 계속 부딪히기 시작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예수님에게서 어떤 꼬투리 잡을 것이 없는가를 이제 찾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안식일에 이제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치시는 사건을 보시고 어, 그 일을 문제 삼아서 안식일을 예수님이 범하고 치유 행위를 하신 것으로 고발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행위가 그저 율법과 전통에 매여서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안식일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의도와도 맞지 않는 그런 경직되고 잘못된 해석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나 완고한 자들은 오히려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 수 있을까 모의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충돌이 점점 더 크게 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 사역은 점점 더 왕성하게 확장되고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역에만 국한되지 않고 어, 주변에 이방 땅에까지 소문이 나면서 어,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죠. 어, 복음이 필요하여 찾아온 이들을 외면치 않고 어, 우리 주님은 그들의 출신 또 지역 또 이런 것들 어, 따지지 않고 어, 만나주시고 어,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열두 제자를 세우셔서 어, 그들에게 어, 사명과 권능을 나눠주시고 또 복음을 어, 전파하는 데 어, 동참하게 하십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는데 뭐 단락별로 좀 잠깐 구분을 좀 해보면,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회당에서 이 안식일에 이 손 마른 자를 고치심으로 인해서 이 안식일 논쟁으로 다시 한번 바리새인들과 충돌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제 나오셔서 이제 사역의 지경을 넓히시게 되는데, 사방 이제 몰려온 많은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고 고쳐주시는 사건으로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단락은 십삼 절부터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면서 제자로 삼으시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치심으로 바리새인과 충돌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이 본질을 이렇게 드러내시게 될 때 종교 지도자들과 충돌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이 점점 심화되고 격화됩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 들어오셨는데 거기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설정해 놓은 장면처럼 이제 보이게 되는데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쳐주는가 안 고쳐주는가 이거를 주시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고쳐주시면 안식일을 범한 것이고 안 고쳐주시면 사랑이 없는 것이고 어떻게 해도 트집을 잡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를 안식일이라고 해서 외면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주저하지 않고 그에게 다가가셔서 그 사람을 사람들이 보이는 앞에 세우십니다. 한가운데 일어서라고 선포하시는 거죠. 사실 예수님은 이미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고 어떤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는지를 다 아셨습니다. 사람들 앞에 세우는 거죠. 사 절에 보면 그들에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게 옳으냐? 안식일에 이 고통당하고 있는 자를 하루라도 빨리 고쳐주는 게 옳으냐? 안식일에 매어서 그를 그냥 지켜보는 게 옳으냐? 이거를 이제 물으시는 거죠. 그러면서 저들은 어떤 것이 안식일을 제정하신 의미를 어, 대변하는 것인지 어, 그것을 이제 물으시는 겁니다. 사실 그들이 이제 잠잠했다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 절에 보면 이제 분위기가 좀 두려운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탄식한 예수님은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럽니다. 그리고 한 손 마른 자에게 손을 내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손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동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느냐? 어, 생명이 위급한 상황이야 어쩔 수 없지만 어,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안식일을 지나가도록 좀 기다렸다가 어, 치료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르쳐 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 한 손 마른 것이 아주 그렇게 생명을 아주 위급한 상황에 이르는 어, 아주 촌각을 다투는 시급한 일이냐 하는 거죠. 근데 사실 한쪽 손 마른 질, 것은 어떤 질병이라기보다는 어, 장애에 가까운 그 현상입니다. 자, 그렇게 시간을 다투는 생명이 위급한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 이런 바리새인들의 해석으로 인해서 이런 환자나 어, 장애를 가진 이에게 그렇게 그 너는 안 급하니까 안식일에는 그냥 어, 불편하고 아프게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가혹한 행위라는 겁니다.
생명이 위독하지 않으니 안식일을 위해서 그냥 병들었으면 병드는 채로, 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채로 그렇게 지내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맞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 정한 규정보다도 이 안식일의 근본 정신이 무엇인가를 해석하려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사실 장애도 이 율법으로나 사회적으로 소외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온전하지 못하고 심한 경우는 부정하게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뜻은 하루라도 빨리 치유를 받고 자유함을 누리면서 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함께 누리도록 회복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죠. 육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충돌해서 이기지 못하게 되자 나아가서 헤롯당과 함께 논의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 이거를 논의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본다면 누가 안식일을 범한 자들입니까? 안식일에 치유와 회복을 통해서 눌리고 고통당하고 불편했던 자를 자유케 하는 게, 그게 진짜 안식일을 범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안식일에 나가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것, 이렇게 악한 일을 도모하는 것이 진짜 안식일을 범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침으로 말미암아 이 바리새인들과 충돌하는 장면을 겪게 됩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나오셔서 사역의 이 지경을 넓혀 가셔서 수많은 자들을 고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회당에서 나오셔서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습니다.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나가셨고 갈릴리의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 따라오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 예수님은 갈릴리 가버나움 중심의 사역에서 이 사역의 지경이 이렇게 넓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절에 보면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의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듣고 나왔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모인 사람들이 많이 많았는지 사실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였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 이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막 몰려오게 되면 압살을 당할 수도 있고 어떤 돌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 자리를 피하려고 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온 것은 십 절에 보면 이 많은 사람을 고치셨다는 소문이 나서 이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어, 예수님 직접 뭐 안수기도를 못 받더라도 예수님을 좀 만져보기만 하더라도 나을 것 같다, 이런 이제 마음으로 찾아 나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도 나가는 역사들이 일어났죠. 십일 절에도 보면 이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님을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어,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이 귀신 들린 자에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에게 예수님에 대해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어, 거짓으로 떠들지 못하도록 어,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아무리 신앙 얘기를 많이 해도 어, 도움이 안 되는 자들도 있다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것이죠. 믿음의 이야기가 아니고 어, 불평과 원망과 거짓과 불신앙적인 이야기, 복음을 왜곡시키는 말들은 안한만 못한 이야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은 주님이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는 말들인지 아니면 아, 좀 제발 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어, 말씀들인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이렇게 어떠한 방해 속에서도 어, 예수님의 사역들이 어, 계속 퍼져나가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시는 어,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아까 살펴본 것처럼 사방에서 몰려와서 안전을 보장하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많은 무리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옆에 있다고 해도 그들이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서 예수님은 특별히 제자로 따로 불러 세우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온 사람들 중에서 제자로 삼으신 것이죠. 십사 절에 보면 이에 열두를 세우셨다 그럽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과 늘 함께 있게 하셨고 또 보내서 전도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는 그들을 내보내서 전도할 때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저들처럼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이 세상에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인생으로 살다가 끝날 운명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바꾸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세우신 열두 명의 제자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십육 절에 보면 시몬을 부르시고 베드로라 하는 이름을 더하셨다라고 합니다. 이 베드로, 이제 반석이라는 이름을 주신 거죠. 원래 부모님으로도 받은 이름은 시몬인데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다는 거예요. 또 십칠 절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 형제 요한을 세우셨는데 그들은 예수님께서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주셨습니다. 이 보아너게는 우레의 아들이라는 것인데 이, 이 번개가 탁 치고 나면 곧이어서 이렇게 천둥이 이렇게 치듯이 그렇게 이제 다혈질적이고 급했다 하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또 십팔 절에 보면 뭐 특별한 설명은 없지만 명단이 쭉 나옵니다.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 그리고 십구 절에 또 마지막으로 구별한 사람이 있죠. 가룟 유다인데 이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판 자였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일 불쌍한 사람이 가룟 유다죠. 처음에 이 제자로 부름받아서 세움을 받을 때만 하더라도 그가 나중에 이렇게 예수님을 팔고, 어, 자살해서 생명을, 어, 마칠 정도로 그렇게 비참한 인생이 될 것이라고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어쨌든 중도에 이렇게 변절하고 예수님을 팔아서 가장 악명 높은 제자로, 어, 대명사가 된 것이죠. 자, 이들의 이름은 함께 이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명단입니다. 우리도 나중에 어디에 이름을 올릴 것인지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인 교회를 위해서 열두 사도와 같이 위대하고 거룩한 자의 명단에 오르게 될 것인지, 아니면 가룟 유다와 같이 두고두고 흉이 되고 허물이 되는 그런 자들의 명단에 오를 것인지, 또 아니면 뭐 이도저도 아니고 그럭저럭 아무 의미도 없는 그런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져 버리는 그런 명단이 될지, 우리도 어, 언젠가는 우리의 이름이 어디엔가 어떤 사람으로 기록되게 될 것입니다. 아, 바라기는 이 열두 명의 제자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이름으로 부름받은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좀 귀한 기억 속에 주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충돌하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있고 심지어 죽일까 모의할 정도로 그렇게 세상으로는 미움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변함없이 확장되어져 나가고 있었고 또한 그 일에 동역할 수 있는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언젠간 우리가 누군가에게 평가받는 인물이 될 텐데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지 늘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며 우리 삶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행여 가룟 유다와 같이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행하고 어, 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 명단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이 열두 명의 이름과 같이 세상적으로는 보잘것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꼭 필요하고 주님의 사도로 부름받은 자로 영광스러운 명단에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날 동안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